초등학교 다니시는 어린 자녀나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안녕하십니까. 뽀빠이 김부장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장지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은 초등학교 다니시는 어린 자녀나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 전철역을 이용을 하셔야만 하는 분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현장인데요 제가 있는 이곳에서 걸어서 7분이면 초등학교를 갈 수가 있고요 15분이면 경기 광주역을 갈수 있는 곳입니다 3분 정도 걸어 나가시면 편의시설도 다누릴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경기 광주역 주변으로 아파 1500세대를 지금 현재 조성 중에 있는데요 조성을 하고 난 다음에는 여기까지도 혜택을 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저는 외부부터 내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시죠. a good day Gracias. 지금까지 내부 구조 보이셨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초등학교를 다니시는 어린 자녀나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 추천을 드리고 싶은 현장입니다. 초등학교까지 7분이면 걸어갈 수 있고 서울로 나가는데도 버스 타기까지 5분 정도 걸어서 나가시면 버스 정장이 있어요. 모란, 잠실, 강남, 양재 광역버스가 바로 앞에 지나고 있기 때문에 출퇴근하시는 데는 용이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내부 구조도 실평수 30평 나오는 집이기 때문에 때문에 사인 가족은 생활하시기가 무난할 거고요. 주변에 벌어서 15분이면 경기 광주역에 갈수 있는데 현재 거기에 아파트 1,500세대가 조성 중에 있어요. 지금보다도 훨씬 더 좋은 지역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